구리 짱오락실에 크라이베이비랑 대왕 라부부 있어요. <laughs> 여러분, 크라이베이비 그건 진짜 에겐남들이나 구할 것 같이 생겼던데. 네, 이렇게 구리에 도착을 했는데 구리 짱오락실에 뭐 크라이베이비랑 대왕 라부부가 있다고? 오케이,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크라이베이비랑 라부부. 아, 잠깐만, 이거 무슨 일이야? 헐. 아니, 이게 끝이 아니라, 와, 여기 뭐야? 크라이베이비도 있나? 와, 잠깐만, 미쳤다. 여기 랜덤깡도 있어. 여기 있는 크라이베이비 QR이 있거든요? 찐인가? 아니, 여기 보면 상자에도 팝마트 QR이 있어.
축하합니다.
17만 원. 진짜 찐인가? 아니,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선 제일 이쁜 애가 뽑히긴 했는데, 아니 잠깐만, 쟤는 저렇게 QR까지 있었는데 얘는 막 QR이 없는데? 와, 진짜 당근으로 했으면 그냥 3개는 샀겠다 진짜로. 네, 여러분, 어찌저찌해서 크라이베이비를 뽑기는 했는데 제가 찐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찐인가요?